운세의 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돼지띠 당신의 기운이 강해지지만 감정의 파도도 함께 커집니다. 침착함이 곧 행운의 열쇠입니다. 이천칠 년생 새로운 도전이 들어오지만 집중력이 관건입니다. 기초를 다지면 장기적으로 큰 결실이 따릅니다. 구십오 년생 금전과 인간관계에 새로운 흐름이 생깁니다. 한 걸음 물러서면 진짜 기회가 보입니다. 팔십삼 년생 일과 사랑 모두에서 균형이 필요합니다. 감정에 휘둘리면 실수가 커질 수 있습니다. 칠십일 년생은 재물운은 상승, 다만 계약이나 문서 관련 일은 꼼꼼히 검토하세요. 오십구 년생 건강이 회복되고 인간관계가 안정되는 시기입니다. 오래된 인연 속에서 복이 피어납니다. 십일월의 돼지띠는 감정의 물결 속에서도 중심을 잡는 달입니다. 흐름을 따라가되 자신을 잃지 마라. 이것이 복의 비결입니다. 십이월엔 당신의 운이 새롭게 솟아오릅니다. 공감하셨다면 구독으로 행운을 잡으세요. 감사합니다.